예, 예전부터 이 사교육 이야기를 한번 어, 언제 풀어보고 싶었는데요. 요즘에 이제 인스타그램에다가 제가 글을 연재를 했더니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laughs> 팔로우도 많이 하시고 호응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어, 저는 일단 그 사교육을 어렸을 때 이제 학습적인 사교육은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초등학교 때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뭐 중학교, 고등학교 총 합쳐서 큰아이 같은 경우는 한 삼 년 정도 수학 과외나 어, 뭐 공부방 형식의, 예, 아주 소그룹 수업 이런 거는 좀 해본 적이 있어요. 예, 근데 그것마저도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쯤 돼서 아이 스스로 이제 그만두고, 예, 스스로 이제 인강을 하나, 정승제 쌤 거를 하나 <laughs> 이제 듣더니 어, 혼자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동안의 사교육에 대해서, 어, 실제로 아이가 이제 큰 다음이니까 당시에는 말하면 이제 엄마한테 좀 혼날 것 같으니까 말은 안 하지만, 예, 그냥 그 중학교 때 동네 학원에서 했던 그런 방식들이, 예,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않은 부분들도 있었다. 어, 이런 뭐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아이가 하더라고요. 사실은 그런 이제 아이의 말이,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상을 촬영하면서, 아, 이제 녹여서 나오는 그런 부분들도 많습니다. 네, 어쨌거나 이제 뭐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려던 아, 건 아니었던 그 화상 영어 한 일, 이 년, 이 년 정도 했던 그거를 제외하고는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네, 그래서, 어, 제가 그 이제 저도 이제 수업을 하는 입장에서 정말 필요한 수업이 무엇일까? 그리고, 어, 내가 우리 아이에게 예, 해주었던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좀 생각하면서 저는 이제 저의 어떤 수업 콘텐츠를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꼭 이렇게 어딘가를 가면은 몇 년 동안 무조건 이 프로그램과 이 커리큘럼을 따라야지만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보다는, 어, 여러분들한테 부담드리지 않는, 그래서 자유롭게 왕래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수업을 만들어 보자 하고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어쨌든 뭐 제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가 그때 큰아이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일 때는 제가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 제가 가능했었다고 저도 생각을 하기는 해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영어를 전혀 모르는 사람은 아니었잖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제가 그 사교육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서, 어, 정리랄 것도 없이 항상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왔기 때문에 떠오르는 그런 생각들을 어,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이제 사교육을 꼭 하지 않아도 좋다. 사교육에, 그러니까, 어, 사교육을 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사교육에 너무 많은 돈을 쏟아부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 큰아이가 초등학교 때 어, 실제로 제가 이제 경제적인 여유가 없었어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뭐 돈이 많았으면 사교육을 했을까? 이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잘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제가 뭐 경제적인 여유가 풍성했다면 뭐 좋은 교육을 한번 시켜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뭐 사립학교라든지 좋은 커리큘럼 이런 거 보면은 부럽기도 하고 그런 마음들이 어, 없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저는 이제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어, 실제로 우리 아이들에게 이 교육이 꼭 필요한가, 정말 필요한가, 이런 생각들을 조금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어, 사고력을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남들이 다 시킨다고 꼭 해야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 저를 그렇게 만들었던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네. 근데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항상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비용 대비 효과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렸었죠. 오래전부터. 그런데 이제 그 아이들을 사교육에 이제 많은 사교육을 이제 시키면서 실제로 주변에서도 보면은 정말 뭐 수백만 원씩 아이한테, 아이 한 명 키우는데 들여서 그것을 위해서 어, 엄마가 뭐 사이드 잡을 하시고, 어, 아이 한 명의 입시를 위해서 예, 그렇게 많은 돈을 이렇게 투자하시는 것을 보면서 어, 그 정도까지, 어, 비용을 투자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일까? 뭐 이런 생각들을 제가 평소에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 제가 만약에 경제적인 여유가 있었다면, 어, 거기에다가 돈을 그렇게 많이, 예, 쏟아붓듯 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마-, 나름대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예, 우리가 돈을 어, 무엇인가에 이제 투자를 하면, 예, 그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뭔가 투자의 효과를 기-, 기대하는 것이 인지상정이지 않습니까? 예, 이게 물질주의적 감-, 관점에서는 그것이 이제 당연한 것인데요. 사람에게 대해서는 그래서, 그래서는 안 되겠죠. 물론 이제 뭐 이 돈을 다 써도 <laughs> 나는 뭐 크게 예, 그 우리 아이의 인생을 위한 거였기 때문에 가치 있는 그런 소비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뭐 뭐라 말하지 않습니다만, 근데 이제 그 본인의 어떤 생활 수준보다 훨씬 상회하는 그런 비용을 들이시는 가정을 보면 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너무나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비용들 때문에 본인의 어떤 노후의 준비가 되지 않고, 그리고 본인의 어떤 이력이나 경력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이 놓쳐버리고, 예, 아이 사교육만을 위해서, 어, 뭔가 이렇게 본인의 삼십 대, 사십 대 그 소중한 젊음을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은 만약에 아이가 그 뜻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지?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들고 주변에서도 이제 대학에 입시, 입시를 이제 치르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실제로 그런 뭐 빈둥지 증후군이나 막상 아이가 대학에 가고 났을 때 이렇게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보게 되고, 실제로 우리 옛날 어른들이 자녀, 자녀 교육만 엄청나게 이렇게 뒷바라지를 하다가 결국에는 예, 그 자식들이 본인의 노후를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닌데 예, 그냥 그 많은 그 시간과 비용을 소비하고서는 오는 인생의 어떤 그 회한 이런 것들도 이렇게 좀 느끼게 되는, 이제 보기만 해도 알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을 보면서 예, 이렇게 너무 많은 사교육에 돈을, 사교육에 너무 많은 돈을 쏟아붓는 이런, 어, 한국 교육의 현실이 어, 이게 정상인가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는 그런 농담에도 이게 좀 뼈가 있잖아요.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많은 돈, 돈을 들였는데, 이런 말들을 실제로 하는 부모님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예, 뭐 농담이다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예, 뼈가 있지 않습니까? 예, 아이들의 입장에서 그러면은 내가 언제 나한테 이렇게 돈을 많이 쓰라고 했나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부모님들은 뭐라고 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에 교육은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떨 때는 어, 저도 예전에 막 학원업을 하면서 가치관에 막 혼란이 오고 막 이럴 때 이걸로 내가 과연 이제 생계를 유지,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막 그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차라리 물건을 팔면 팔았지. <laughs> 예. 하여간 이 교육을 이제 비즈니스적인 관점으로 바라볼 때의 여러 가지, 예, 뭐, 문제점들, 허와실들이 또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네, 이런 말씀을 좀 편하게 드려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요. 네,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어, 이제 사교육에 돈을 쏟아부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제 어떤 처, 채널에서 그동안 계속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공유를 해왔던 저의 어떤 교육적인 철학하고 맞지가 않다라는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뭐냐면 아이들에게 물론 이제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좋은 선생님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이나 후기 중에서 어, 선생님의 영상이나 이제 글을 읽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댓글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네. 그런데 어, 이 사교육의 대부분의 사교육들이 이렇게 생각을 이끌어내기보다는 예, 시간 안에 무언가를 어, 이제 빨리빨리 예, 속도감 있게 풀어내게끔 하는 그런 사교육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도 일부 그런 그런 흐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또, 어, 겪어본 사람으로서 또 원장님들의 마음을 또 이해하는 것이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교육 소비자 이제 부모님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럼 부모님들이 원하세요, 그거를. 그래서 눈에 보이는 속도감을 너무나도 원하, 원하시기 때문에 그것에 또 맞춰드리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점이 있어요.
예, 그렇다 보면 이거는 그냥 이제 교육업을 떠나서 제가 정말 배우고자 하는 한 사람으로서의 어떤 정체, 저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것이 이런 현상들을 만드는 이런 어떤 그런 어, 교육 문화가 정말로 한 아이의 어, 지적인 성장 혹은 생각의 성장을 이루는, 사고력의 성장을 이루는, 이룰까라고 생각해 볼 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마도 저는 어, 경제적으로 첫 번째 이유, 예, 여유가 어, 없어서 또 못했지만 여유가 있었어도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계속해서 어딘가를 보내는 식의 교육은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진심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많은 부모님들께 생각하게 하는 그런 질문들을 하는 그런 어, 교육을 많이 하고 싶은데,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이가 어, 계속 무언가를 이렇게 생각은 이렇게 항상 머금으면서 이제 호기심 같은 것도 머금다가 자기가 자기의 생체 리듬에 맞는 시간에 그것을 막 공부를 해가지고 능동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는 건데, 이런 모습들이 어, 이게 선생님이 앞에서 계속 강의를 하고 아이들이 앉아있고 이런 어떤 학원의 교실 내에서 그렇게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가 이렇게 쉽지는 않, 않다. 이런 생각들을 저는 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또 잘 이제 교육적으로 이게 만-, 이끌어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어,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소비자를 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이 이렇게 합이 맞아야지만 정말 좋은 교육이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이 부분들이 정말로 잘, 잘 충족된 사교육이라면, 그리고 여유가 있다면 뭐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근데 어, 그런 숙제량에 버거워서 계속해서 이렇게 허겁지겁 막 이런 일상들이 이렇게 되풀이 된다면 아이들이 정말로 어, 스스로 어떤 어, 자율성을 가지고 능동적인 학습자로서 어, 공부를 하는 그런 태도를 갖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제가 어, 정말로 또 이제 사교육을 꼭 그렇게 돈을, 사교육에 돈을 쏟아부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호응하시더라고요. 어, 사교육보다 가장 아이들에게 생각을 이끌어내고 능동적인 학습자로 만들어주는 것은 어, 이게 부모님의 언어, 이번에 제가 낸 두 번째 책, 예, 여러분. 예, 부모님이 아이를 어떻게 이렇게 동기부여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랑과 존중으로서 우리 아이에게 정서적인 안정감을 만들어 주셔서 스스로 어떤 능동적인 학습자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어떤 언어의 기술에 더해서 그 부모님들도 그런 부분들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제 빌리셔야죠. 그래서 저는 이제 도서관을 굉장히 가까이 했어요. 근데 도서관을 가면 아, 이게 그 공짜잖아요. 공공도서관 아닙니까? 네. 그래서 가서 정말, 예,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생님들이, 예, 그 책을 그 가장 최고의 언어로서 또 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아이들을 위한 어떤 storybook이든 논픽션 북이든 엄마들을 위한 에세이든 이렇게 세상 모든 것이 저는 다 배움의, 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정말 어린 시절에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하는 그 다양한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통로가 책이기 때문에, 예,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 그 교과서에 한정된 내용만을 공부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초등의 경우에 훨씬 더 확장되어져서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이렇게 아이가 이제 선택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정말 빠져들고 몰입감 있게, 예, 파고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사실은 학교보다는 도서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도서관에서 이제 나들이를 통해서 아이가 정말 세상의 모든 것들을 저는 이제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그런 어떤 경험들을, 경험치들을 아이들에게 많이 만들어 줄수록 아이의 지혜와 그리고 지식도 함께 성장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최고의 국어 영어 교재는, 어, 저는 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런 맥락에서 여러분들께 여태까지 계속해서, 예, 말씀을 드려왔던 거죠. 사교육 얘기를 하다 보면 끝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제가, 예, 다음 영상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한번 이어나가 볼게요. 자, 여러분의 생각도 좀 기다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사교육 이야기 한번 계속 이어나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